여기는 그렇게 막 어려운 단어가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진 않는데요. 선생님이 봤을 때. 혹시 이거 외에도 모르는 단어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일단 여기 likely라는 단어 있죠. likely. Likely는 뭐뭐일 것 같은 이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in a vacuum인데 vacuum이 우리가 vacuum cleaner하면 진공 청소기예요. 그럼 in a vacuum이란 말은 진공 상태에서 란 뜻으로 쓰입니다. 이거는 그 시험에 많이 나왔던 그 내용이에요. 무슨 내용이냐? 이게 진공 상태라는 건 좀 뜬금없는 말인데 여기서 진짜 진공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안에서. 그런데 이제 우리가 다른 글에서 진공 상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그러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서술형으로. 뭐 내가 기억나는 지문만 이 진공 상태라는 단어가 한 3개, 3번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모의고사 안에가 들어있는 것 중에. 그러면 이 진공 상태라는 게 딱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뭐 그런 걸 물어보는 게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friction이란 말은 마찰력이에요. 마찰력. 그 다음 그 앞에 이제 apply라는 단어는 우리가 apply A to B는요, A를 B에 적용시키다 라는 뜻이에요. Apply가 A를 B에 적용시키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 그다음 여기 <laughs> 지금 왜 이게 색깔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원래 이건데 negligible 이라는 단어인데 이건 아래가 나와 있어요. 무시할 수 있는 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설명 안 하려고 이제 했었고, assume이라는 단어 아세요? assume? 여기 나와 있는 assume. Assume이라는 단어는 뭔가를 가정하다 라는 뜻입니다. Assume. 자, 그리고 그 아래 simplify, 이것도 지금 원래는 이거죠. 단순화하다. 단순화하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substantially란 말은 상당히 이라는 뜻입니다. 상당히. 그 다음에 아까 이 assume이라는 단어의 명사입니다. Assumption은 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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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이라는 뜻은 되겠죠. 그 다음에 따로 뒤에는 뭐 consist of라는 단어, 무엇 무엇을 구성하다. 구성되다면 구성되다, 구성하다면 안 되죠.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으로 구성되다. 자, 그리고 따로 그 외에 어려운 단어는 없는 것 같고, 밑에 이제 나와 있는 단어들 보면, 자, violation이라는 것은 뭔가를 법을 어기다는 뜻입니다. 뭐, 이거를 명사니까.
그 위법, 위반? 위반이란 되나요? 위반? 위반이란 말을 맞겠네. 위반. 갑자기 또 한국말 막히기 시작한다 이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와 있는 diversity란 말은 다양성. 그죠? 그다음 세 번째 guarantee라는 단어는 보장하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 essence란 단어가요. 여러분들 뭐 화장품 에센스 있죠? 에센스란 말은 본질, 필수란 뜻입니다. 본질. 자, 그러니까 이것 부분은 우리가 좀 내용이 어렵다 보니까 이 글에서 이 선지를 많이 이용해서 푸실 수 있는데, 자, 말 그대로 여기서 핵심이 만약에 이 소비자 권리에 관련된 어떤 부분이 여기서 핵심이냐, 그것을 뭐 그 법률을 어기는 걸 막는다는 뜻이니까 이 글의 주된 내용이 소비자의 보호, 소비자의 권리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것이 되는지를 찾으셔야 되겠고, 두 번째는 문화의 다양성에 대한 것이 이 글의 핵심이냐. 그죠? 각각 굉장히 달라요. 세 번째는 안전입니다. 안전, safety. 안전에 관련된 글이냐. 네 번째는 바로 자, 문제의 본질에 대한 거, 문제의 본질에 대하여 생각한다는 것이냐. 마지막은 차이점 있죠? 차이점에서 깨닫는 거. 바로 여기서 웃긴 게 physics와 economics. 이건 전혀 아예 그냥 이건 처음부터 X 하고 봐야 될 겁니다. 왜냐면 이거 전혀 그 내용이 아니니까. 자, 일단 그렇게 보시고. 자, 그러면 우리 내용으로 가서 이게 조금 어렵다고 보면 어려운데, 왜냐면 파트가 딱 나눠져 있어요. 어디인가요? 지금 선생님이 여기 써놨던 economics라고 여기 돼 있는 거 있죠. 여기까지 기준으로 이 앞에는 물리학에 관련된 내용이 쭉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경제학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과목만 다를 뿐이지, 이게 물리학이든 경제학이든 이 두 개에서 본질적으로 원하거나 생각하는 어떤 그 이유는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대조하는 게 아니고 비교해가지고 공통점을 찾아야 된다는 게 이제 여기 핵심인데, 그걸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이 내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그 physicist니까 물리학자에게 묻는다면 how long it will take, 얼마나 그것이 걸릴 거냐. 뭐가요? marble이라는 것은 구슬입니다. 구슬이 떨어지는데 얼마나 걸릴 거냐란 말입니다. 뭐로부터? 10 story니까 10층짜리 빌딩의 꼭대기로부터 떨어지는데 얼마나 걸릴 거냐라고 당신이 물리학자에게 묻는다면, 자, 대답은요. He will likely answer the question. 그는 아마도 그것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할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그죠? 그런데 어떻게? By assuming.
추측하거나 가정한다는 방식에 의합니다. 어떤 가정이냐? 그 marble은요, falls, 떨어진다. 여기서 in vacuum, 진공 상태에서. 그럼 여기서 말하는 진공 상태라는 의미는 다른 어떠한 방해 요소나 또는 우리 뒤에서 나오자면 friction, 마찰력과 같은 그런 게 없는 순수한 있는 그냥 상태를 말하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여기서 이제 이것을 이 진공 상태에서 떨어진다는 것을 가정하고 대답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의미고. 자, 그럼 이것과 반대로 reality라는 것은 현실 속에서는 자, 빌딩은요, 무엇에 의하여? 공기에 의하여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뒤에 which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앞에 콤마가 있는 계속적 용법이죠. 자, 그럼 이때는 이 which를 이 뒤에 지금 동사 applies로 나온 걸 봐서 주격인 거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것을 that으로 바꿀 수는 없다 그랬습니다. 계속적 용법은 that을 쓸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주어가 그럼 과연 뭐냐? 다시 말해 선행사가 뭐냐라는 건데 사실은 이제 내용상에 빌딩이 공기에 의해 둘러싸여 있다라는 계속적 용법의 특징이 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용상 여기서는 아마 이 공기가 선행사가 돼야 되지 않나. 왜? 바로 이 공기는요, 무엇을 적용시킵니까? 바로 friction, 마찰력이라는 것을 to the falling marbles, 떨어지고 있는 이 그 구슬에다가 마찰력이라는 것을 적용시키는 그 어떤 게 바로 공기가 되겠죠. 왜? 공기 속에 들어있으니까 마찰력이라는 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사실은 여기 slows도 이렇게 밑줄 하나 치시고 여기에 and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2번, 이 applies가 1번에 해당되는 1번과 2번은 또 병렬 관계죠. 자, 1번, 2번은 병렬 관계로 쓸 수 있다라는 것도 하나 적어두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결국은 마찰력을 떨어지고 있는 그 구슬에다가 적용시키고 또한 그것의 속도를 slow down, 늦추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라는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현실 속에서는. 자, 그런데 지금 그 다음에 yet 나왔죠. 그러나 라고 또 앞에 내용과 또 뒤에 내용 또 뭔가 또 역접의 내용을 잡고 있으니까 yet가 그러나라는 뜻인 건 아시죠? 그러나 같은 의미로 쓴 거 뭐 있어요? 우리가 뭐 알고 있는 however도 있겠지만 하나 더 바로 still이란 단어도 그러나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물리학자들은 will point out, 지적할 거다. 이 friction on marble, marble에 있는 그 구슬에 붙어 있는 이러한 마찰력이란 것은 so that구문 매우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그럼 so that의 이 that은 당연히 접속사죠. 자, 이것은 매우 뭐해서 작아서 small. 그 결과 그것의 영향은 effect는 자, negligible. 충분히 무시할 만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물론 조건이 돼야 되는 마찰력이라는 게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런데 여기서 그럼 이게 무슨 내용을 하고 싶은 거야? 이걸 주제가 도대체 뭐야? 마찰력 빼란 얘기인가? 여기까지는 답이 안 나와요, 아직까지도. 자, 뒤에 봤더니 다음 문장에 Assuming the marble falls in a vacuum simplifies 부분 보면 바로 이 assuming이라는 게 이 문장의 주어가 됩니다. 바로 동명사겠죠. 자, 그리고 뒤에 simplifies 그러다 보니까는 단수 동사 수의 일치로 중간에 보면은 marble이 떨어집니다 라는 또 주어 동사 들어있는 거 봐서 아하, 요 사이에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구나 라는 거 우리가 충분히 추측할 수 있겠죠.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추정한다라는 것이죠. 가정한다는 거. 뭔데? 그 구슬이 진공 상태에서 떨어진다라고 가정한다라는 이 행위는 simplifies, 핵심은 단순화시킵니다. 뭐를요? 그 문제를. 이게 여기도 중요한 핵심이에요. Without 뭐뭐 없이입니다. Without 뭐뭐 없이. 그런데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 전치사죠. 그리고 이 뒤에 쓰인 affecting이 바로 이 전치사의 목적어 동명사입니다. 자, 이 전치사의 목적어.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선생님이 이제 여기에 이 substantially를 밑줄을 굳이 친 거는 자, 동명사는 일종의 명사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에 앞에서 이 명사를 수식하려면 혹시 형용사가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충분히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보다시피 substantially는 부사입니다. 충분하게라고 하는 부사입니다. 상당히라고 하는 부사입니다. 자, 왜 여기서 부사가 들어가 있지? 라고 한다면 이런 얘기 많이 했었습니다, 선생님이. 자, 만약에 이 자리에가 affecting이라는 동명사가 아니고 affection이라는 명사가 이 자리에 들어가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명사를 수식하려면 얘가 이 자리에 쓸 수가 없고 이때는 substantial이라는 무엇이 형용사가 명사를 이렇게 수식했어야 될 겁니다. 이게 맞아요. 어, 얘도 동명사도 명사인데요? 하지만 동명사는 원래 동사의 성질을 갖고 있었고 만약에 이게 지금 어디 자리에 썼을 때 주어 뒤에 썼으면 affect라는 동사 형태로 쓰였겠죠.
단지 여기에서는 그 앞에 전치사라고 하는 여기 뒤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문장 구조상 명사 형태인 ing가 추가돼서 동명사로 바뀐 거예요. 오케이? 하지만 원래는 뭐였기 때문에? 동사였기 때문에 그 영어에서 동사를 수식하는 건 부사죠. 부사가 동사를 앞에서 수식하는 형태의 단지 그게 동명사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동명사를 우리가 수식하는 것은 부사가 합니다. 왜? 원래 동사의 성질이었으니까. 하지만 만약에 이게 affection이란 이런 명사가 쓰였다면 얘는 원래도 명사죠. affecting은 동사가 명사화 된 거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때는 앞에가 substantial이라는 형용사가 들어가서 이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하는 이런 모양이 됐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하는 말의 요지는 바로 이 substantial이라는 이 부사가 이 자리에 쓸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그 답에 영향을 주는 것 없이 그 문제를 단순화시킬 수 있는 게 바로 그거를 진공 상태에서 일어난다라고 가정한다는 것이다 라는 이런 내용이 지금 물리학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우리 이 글은 물리학에 관련된 내용이 아니고 바로 뒤에 있는 economist, 경제학자들은 자, make assumption, 아까 말한 이런 가정들을 합니다. 그런데 the same reason, 같은 이유로, 같은 이유란 건 위에 있는 그 물리학자들 하는 것과 똑같은 어떤 이유가 된 거죠. 근데 잘 이해가 안 돼. 이것만 들었을 때. 그래서 그 뒤에 이렇게 뭐야? 콜론 넣었죠. 콜론은 이게 대한 세부 설명입니다. 그 뒤에 내용 봤더니 이 assumption, 말 그대로 뭔가를 가정한다는 것은 can simplify, 단순화시킬 수 있습니다. 뭐를요? 복잡한 세상을 단순화시킬 수 있고, 두 번째, 역시 여기도 and 뒤에 사실은 make가 나왔는데 얘는 앞에 나와 있는 이 simplify가 1번, make가 2번이죠. 그럼 앞에가 can이 생략되어 있는 이런 문장 형태입니다. 지금. 또한 그것을 더 이해하기 쉽게 만들 수 있다라는 뜻으로, 자, 여기에서 it는 누가 보나 가주어죠. 아, 가목적어죠. 그것을 더 쉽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뒤에 있는 to understand가 진목적어입니다. 자, 결국 말하는 건 뭡니까? 이해를 한다는 걸 더 쉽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assumption이 한다. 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assumptions는 어떤 assumption입니까? 가정입니까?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른 조건도 생각하지 않고 진공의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경제학에서 진공의 상태라는 건 뭐냐? 거기에 대한 설명이 아래 나와 있습니다. 자, to study the effect of international trade. 예를 들어, 중간에 예를 들어, 자, 국제 무역의 영향을 연구하기 위해서, 이때 to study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우리는 어쩌면 might assume, 가정할 수 있다. 뭐라고? 여기서 가정 어떻게 하는 거 봅시다. 이 세상은요, 오직 두 개의 나라로만 구성되어져 있다. 라고. 그러면 이게 지금 우리가 말하는 뭡니까? 원래는 어마어마하게 많죠. 뭐 한 100, 정확히 선생님 모르겠습니다. 많지만 어떤 정답을, 문제에 대한 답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두 개의 나라로만 이루어져 있다라고 단순화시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여기서 여기 밑줄을 친 이유는 일단 consist of는 무엇 무엇으로 구성되다는 말로 이거와 같은 뜻을 갖고 있는 다른 단어들은 be made up of나 be composed of와 같이 대부분의 무엇 무엇으로 구성되다는 말은 수동 형태입니다. 그런데 이 consist라는 단어만의 특징이 consist는요, 수동 형태로 쓰면 틀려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얘는 보통 다른 무엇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수동의 의미를 쓰는 그러한 내용들과 의미는 같지만 얘는 능동 형태로 쓰셔야 됩니다. consist는 특징이죠. 자, 그 세상이 두 개의 나라로만 구성되어 있다라고 가정하고 또 여기에 that은 두 번째 여기 지금 that 보이시죠? 잠깐 이 색깔 할까요? 여기에 that은 여기 that과 또 뭡니까? 병렬 아닌 병렬이죠. 자, 그러면 물론 이 사이에는 또 you might assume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겠죠. 또 그러고 난 다음에 당신은 다음과 같이 추측할 수도 있을 수 있다. 뭐라고? 각각의 나라는 오직 두 개의 물건만 뭐한다? 생산한다. 왜? 서로, 서로 무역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그 안에 모든 복잡성을 다 넣어버리면, 아까 마찰력과 마찬가지로 이런 걸 넣어버리면 문장이 엉망진창이 되겠죠. 그래서 단순화시킨 거. 그럼 엄밀히 따지면 지금 이 상태, 세상은 두 개의 나라로 이어져 있고 각각의 나라는 오직 두 개의 물건만 낸다. 그럼 이건 어떤 상태입니까? 위에서 말한 이게 진공 상태가 되는 거예요. 다른 어떤 불필요한 그런 어떤 조건들이 없는 상태. 이해되시죠? 그 말은 다시 말해서 이 vacuum 상태라는 것은 단순화시킨 그런 과정을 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건 이렇게 함으로써 doing so, 이렇게 한다는 건 앞에 말한 것처럼 단순화시키는 거 말하죠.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이 결과로 이렇게 단순화시키면 문제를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죠. 라는 내용. 자, 그럼 여기서는 그것과 관련된 부분 뭡니까? 바로 4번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오직 이 사고를 무엇에만, 그 문제의 본질에만 집중할 수 있다. 그럼 그 문제 본질에 집중하다는 얘기는 정확한 답을 찾아낼 가능성이 더 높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자, 뭐 마지막 뭐 그 결과 thus 우리는요 더 나은 위치에 있다. 어떤 위치? 이해할 수 있는 위치인데 국제무역을 이 복잡한 세상에서, 이런 문장 형태가 됩니다. 뒤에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요렇게 우리 지금 두 번째 거 설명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 글의 주제는 그럼 뭘까요? 주제는 문제를 단순화함으로써 그것의 본질에 뭐 접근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